또한 골프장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대기업 1위보다 골프장을 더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회원권입니다. 오늘은 국내 골프장을 보유하고 있는 대기업 탑10의 골프장 수와 규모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레저산업연구소 레저백서TV에서 발표한 국내 대기업들의 골프장 보유 순위에 따르면 대기업 소유 회원제 골프장은 32개 그룹이 87개의 골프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수도권의 18홀 환산 36.9개소, 강원도의 18.5개소, 제주도의 14.5개소 순으로 많았습니다. 대기업 보유 골프장 10위는 중흥그룹입니다. 총 54개홀의 골프장을 보유 중이며 대표 골프장으론 전남 나주의 골드레이크 CC가 있습니다. 대기업 보유 골프장 9위는 롯데그룹입니다. 총 54개홀의 골프장을 보유 중이며 보유 골프장으로는 제주시에 위치한 제주 롯데스카이힐 36홀, 김해 롯데스카이힐 18홀, 부여 롯데스카이힐 18홀입니다. 대기업 보유 골프장 8위는 현대차그룹입니다. 총 54개홀의 골프장을 보유 중이며 보유 골프장으로는 남양주 해비치 CC 18홀, 제주 해비치 CC 36홀이 있습니다. 대기업 보유 골프장 7위는 태광그룹입니다. 총 63개홀의 골프장을 보유 중이며 보유 골프장으로는 태광CC 36홀, 휘슬링락 CC 27홀이 있습니다. 대기업 보유 골프장 6위는 코오롱그룹입니다. 총 89개홀의 골프장을 보유 중이며 보유 골프장으로는 우정힐스 CC 18홀, 마우나 오션 CC 27홀이 있습니다. 대기업 보유 골프장 5위는 HDC 그룹입니다. 90홀의 골프장을 보유 중이며 보유 골프장으로는 오크밸리 CC 36홀, 오크힐스 CC 18홀, 성문안 CC 18홀, 월송리 CC 18홀입니다. 대기업 보유 골프장 4위는 GS그룹입니다. 총 99홀의 골프장을 보유 중이며 보유 골프장으로는 엘리시안 제주 CC 36홀, 엘리시안 강촌 CC 27홀, 남서울 CC 18홀, 현대파인 CC 18홀입니다. 대기업 보유 골프장 3위는 한화그룹입니다. 총 99홀의 골프장을 보유 중이며 보유 골프장으로는 용인플라자 CC 36홀, 설악플라자 CC 18홀, 제이드팰리스 CC 18홀, 오션팰리스 CC 18홀, 제주 봉개플라자 CC 18홀입니다. 대기업 보유 골프장 2위는 부영그룹입니다. 총 126홀의 골프장을 보유 중이며 보유 골프장으로는 무주 덕유산 CC 18홀, 오투 리조트 27홀, 마에스트로 CC 18홀, 순천 부영 CC 18홀, 제주 부영 CC 27홀, 더 클래식 CC 18홀입니다. 대기업 보유 골프장 1위는 삼성그룹입니다. 총 162홀의 골프장을 보유 중이며 보유 골프장으로는 가평 베네스트 GC 27홀, 안양 CC 18홀, 안성 베네스트 CC 36홀, 동래 베네스트 CC 18홀, 그랜로스 CC 9홀, 레이크사이드 CC 54홀입니다. 집계하고 보니 굉장히 큰 규모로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대기업이 아닌 기업에서 운영하는 골프장을 합치면 신안, 올데이, 라미드, 에머슨 등 다른 기업들이 순위권에 다수 포진됩니다. 또한 골프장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대기업 1위보다 골프장을 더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골프존 카운티였습니다. 골프존 카운티의 경우 총 315홀의 골프장을 보유 중인데요. 국내 15개의 골프장을 보유하고 있고 위탁 운영하는 4개의 골프장을 더하면 총 441홀을 운영 중입니다. 오늘은 골프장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대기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